지금처럼 무리함수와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나고, 그치? 그 다음에 직선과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무리함수와 유리함수 첫 번째 하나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y는 루트의 x 마이너스 k라고 하는 무리함수와 y는 x 플러스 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십오라는 유리함수가 한 점에서 만난다고 얘기했고요. 그치? 두 번째는 누구와? 누구와? Y는 루트의 x 마이너스 k와 y는 x 플러스 이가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치? 맞아요? 그럼 이거 둘 다 뭐냐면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든 무리함수와 유리함수의 위치관계든 그래프 대략적으로 그려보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이 그리는 게 너무 힘든가? x축, y축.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될 거고 y는 x 플러스 이, 그쵸? 그럼 예를 들어서 k, 영을 기준으로 이런 형태의 증가함수인 거지, 그치? 그럼 얘가 계속 다가오다가 뭐 하든가 어, 접하거나 어딜 지날 때 이렇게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야 되는 거 맞아? 그치? 접할 때보다는 그럼 x절편으로 따지면 그 꼭지점으로 따지면 왼쪽으로 더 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우선 접하는 경우는 루트 x 마이너스 k는 x 플러스 이 맞아요? 양변 제곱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x 마이너스 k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어, 플러스 사 플러스 k는 영. 여기서 판별식 d 써주면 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이 되는 값. 그래서 사 케이는 마이너스 오인가? 마이너스 칠? 맞아요? 그래서 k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사분의 칠일 때 접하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마이너스 이일 때는 점 몇 개에서 만나는 거고 두 개에서 만나는 거고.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는 작다가 범위야. 맞아? 자, 그 다음에 무리함수 x 플러스 일분의 팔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얼마? 칠의 형태지, 그쵸? 그럼 얘도 대략적으로 그래프 그려봐야지 뭐 알 수 있겠지. x y, x는 얼마? 음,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런 식으로 칠이 되겠지, 그치? 맞아, 얘들아? 어, 팔이네. 음, 팔. 결국 x 플러스 일분의 칠 더하기 팔의 형태, 양수니까 얘는 이쪽일 거고요, 그치? 맞아요? 이쪽은 그래프 형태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럼 요건 x절편이잖아, 얘들아. 맞습니까? 자, x절편 구하려면, x절편 구하려면 분자가 영이 되는 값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가 될 거고요. 여기에 k, 영이라는 무리함수가 이렇게 있겠지? 맞나 안 맞나 지금처럼? 안 만나는 거야? 맞아요? 어? 아니지. 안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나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 경우면. 어디서 만나 얘들아? 얘는 이렇게 해서 안 내려오지만 얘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쪽에 있다면 계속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나니까 여기서 만나고 있는 거야 얘들아. 맞아요? 그러니까 k가 양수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고 있는 중이라고. 그럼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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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서 요 점을 지날 때, 그치? 두 점. 그럼 얘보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 계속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아 얘들아? 그래서 결국 k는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잠깐만. 음, 한 점에서 만나려면 잘못했네 선생님이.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거지? 그럼 어디까지를 해줘야 되냐면 이게 아니라 이쪽은 한 점에서 만난다고 그랬으니까 k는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보다는 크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는 게 되는 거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얼마쯤 돼? 마이너스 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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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거고, 그치? 그럼 결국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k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는 어때야 되겠어? 작아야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어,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를 마이너스 사분의 칠로 나눠주는 거니까 약분해주고 칠, 팔이 오십육 분의 사 곱하기 십오였는데 이는 약분 되나? 아니야. 먼저 약분이 되는구나. 얼마야 이게? 팔분의 십오 곱하기 칠분의 사지 얘들아? 그럼 십사분의 십오? 맞아요? 오케이?